국가대표가 된다는 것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한다는 것. 한돈 자럼.
맛있다. <laughs>
밥상위의 국가대표 한돈.
칼바르트 교회 교의학 일 다시 일 섹션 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이제 테제 문장을 읽었고요. 거기에 어, 현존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존이라는 단어가 쉽지 않다. 현존, 저자인, 이 다자인, 현존이라는 단어는 다자인인데요. 쉽지 않다. 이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네, 어떤 어, 목사님께서 야, 존재는 쉽지 않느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왜 어렵냐, 이렇게 어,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다, 이것은 이제 어렵지 않는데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또 인식하지 않았을 때 그 하나님을 어떻게 어, 이해해야 할지에 대한 것은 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쉽게 있다 그러면 있는 것이고 없다 그럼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엄밀한 의미에서 내가 인지하지 않는 영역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그러한 사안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러한 이해가 서양에서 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동양, 특히 우리, 우리 한국은 그런 있다 없다 논쟁이 아니고 액티브가 강한 그러한 민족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존재를 사유하는, 존재를 생각하는 것에는 약간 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양 철학을 이제 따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건 다음 시간에 이제 이것과 별개의 다음 시간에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만은, 이제 우리 한국은 생각하는 방법이 약간 다르죠. 아, 서양과 동양이 생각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전쟁 그리고 교통 발달, 무역 발달로 말미암아 동서양이 급격하게 혼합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 사유들이 다변화된 것이 현재의 특징입니다. 이제 그래서 사유가 다변화되면서 좀 더 사유를 깊게 해야 되는데 사유를 하지 않는 그러한 이제 우민화 시대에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하나님 아버지를 어, 현존한다, Dasein한다 이렇게 해서 기존에 존재하신다, 만유에 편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조자인으로, 아, 아 죄송합니다. Dasein으로 어, 바꿨습니다. 그에 대해서 이제 쭉 내용을 진행하면서 마지막에 다시 섹션 텐의 일 문장 마지막에 다시 현존하는 주라 이렇게 해서 어, 일 번 문장이 일 번 이제 문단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 현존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끊임없이 탐구해야 되고 이해해야 될 그러한 어, 신학적인 어, 개념입니다. 그래서 한번 잘 이해한다면 이제 다자인도 <laughs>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 일 번의 주제가 창조자로서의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창조자, 창조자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 이제 창조주라고 번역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창조주 하나님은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그러니, 그런데 이 칼 바르트는 아버지에게로 창조자를 국한시키는 것이 이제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섹션 텐이 아버지 하나님이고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일 번 설명이 창조자로서의 하나님이니까 아버지가 창조했다 이렇게 어, 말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어, 불편할 수도 있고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고 <laughs> 그러겠죠. 그러나 이제 어, 칼 바르트가 이 섹션 텐의 일 번 문단에서 제시하는 걸 보면 어, 아버지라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제시의 내용은 구십구 퍼센트가 예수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게 참, 어, 읽으면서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아버지 하나님 부분이고 창조자에서 말하는 것인데 이 항목의 거의 모든 내용은 아, 예수에 대해서만 말하기 때문에 그렇죠. 왜 아, 아버지를 말한다 하면서 예수만 말하고 있을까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답을 해 보시고요. 저는 이제 임의적인 답이죠. 제 답은 여기서 삼위일체를 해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아까 우리 초두에 제가 물어봐, 여쭤봤듯이 창조주를 아버지 하나님으로 보면 불편하십니까? 이렇게 여쭤봤잖아요. 근데 정통신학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삼위의 사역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삼위의 사역에 거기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비롯되었다, 창조되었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따라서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칼 바르트는 그 예수를 빼는 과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조자로서 하나님은 거기에서 성자 하나님이 빠진 그러한 어, 창조자로서, 창조자로서의 구도를 세팅하는 부분이 바로 섹션 텐의 일 번 창조자로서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어, 제 나름으로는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이 쭉 나오는데, 먼저 나사렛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바르, 바르트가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는 것은 좀 어, 적당하지 않다고는 생각합니다. 그 성경에서 나사렛 예수라고 말했지 교회에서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성경을 따라서 한다고 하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힘이다 생각하는데, 예수의 이름은 예수고요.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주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요체시죠. 그런데 이제 성경에, 성경 당시 나사렛 예수라고 말씀했는데, 이 성경에서 나사렛 예수라고 말할 때 했던 것은 비천한 이름이죠. 그래서 그 나사렛 예수를 이제 기독교 사회에서 다시 말하고 있다는 것은 그 비천한 어, 이름을 다시 복원한, 복원시킨 그런 좀 적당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 칼 바르트는 나사렛 예수를 주라고 했다. 교회가 주라고 했다. 이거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 신약 성경에서는 자명하다고 그래요. 성경에서는. 그러나 바르트는 그것을 어, 거부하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박순경 교수님은 신약은 우선 예수와는 전적으로 다른 타자에게 귀속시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주라는 것은 역사적인 예수와 다른, 전혀 다른 타자에게 귀속한 것이지, 어, 진짜 예수에게는 주라는, 주라고 말할 수 없다고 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이 말하고요. 그러면 예수가 신, 신적이 있다고 이제 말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 사백구십칠 쪽에는 예수가 아버지의, 아버지를 대표해서 일을 하는 것이 어, 신성의 본질이다, 이렇게 에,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을 이제 그 제 책에 영 분별해서 이렇게 제시했는데, 예수를 따를 것이냐 예수를 믿을 것이냐, 이러한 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 자유주의로 이후로 이제 예수를 따르자, 이것이 어, 교회의 모토가 된 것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교회를 따, 교회에서 예수를 따르면 안 되거든요. 예수를 믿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칼 바르트에게는 이제 예수를 따르는 그러한 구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는다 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구주시고 어린 양이시고, 그래서 그 구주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그 구주를 믿는 것이 정통 신학인데요. 이제 인간 예수로 하면 예수가 아버지의 명령을 받아서 아버지의 뜻을 성실하게 지켜낸 그러한 신실한 아버지의 종, 아버지의 너무나 잘 일을 잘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아들, 그 일을 따라서 하기 때문에 따라서 한 부분에서는 아들로 쳐주는 그러한 걸로 이해를 한 겁니다. 이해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아버지의 뜻을 준행하는 그러한 아버지의 종으로서의 모습을 제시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메시아를 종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만은, 성경에서 그 말에는요, 그 부분에는, 메시아 부분에는 메시아가 종도 되지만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그러거든요. 그 가장 풀 수 없는 메시아 이해 중에 하나가 메시아가 아버지예요. 이사야서는 보면 고난받는 종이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이 전체로 봐야 되는데 일부로만 보면 종으로서 사역했다 이렇게 말해서 우리도 아버지의 종처럼 사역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칼 바르트에게 나와요. 그래서 뭐냐면 이제 뒷부분에서 말을 합니다만은 여기에서 어 마지막 이제 일 번 마지막 부분에서 어 성경의 성서의 증언에 의하면, 박승규 교수님의 번역입니다. 성서의 증언에 의하면 예수 하나님의 종 안에서 계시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또 그만 거룩하신 거룩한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 그 하나, 그 하나님, 그 다음에 자유한 하나님, 이 세 개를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재밌는 것은 뭐냐면 어, 그 증언에서 증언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증언을 하나님을 증언한 사람이 이 시대에도 있는 거라니까요.
칼 바르트는 그것이 강하, 강하죠. 그래서 계시의 삼중성에서 선포된 말씀했을 때는 지금 현재 교회에서 선포하는 행위를 그 삼중성 안에 포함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시가 삼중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던 것처럼 일 세기에 또 칼 바르트가 있었던 이십 세기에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는 그 사람이면 신적인 것이다 이 말이죠. 그 예수의 신적인 것과 현재 현세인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신적인 것에 질적인 차이가 없어요. 양적인 차이는 있겠지요. 그것이 지금 칼 바르트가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어, 도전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따라서 해버리면 이제 정통 삼위일체는 어, 무너지는 것이죠. 칼 바르트의 삼중일신 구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제 바르트가 계속 말하면서 그가 하는 일은 뭐냐면 어, 이 창조에서 아들을 빼버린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가 창조자라고 하는데 이 창조자도 존재지 않습니까? 존재가 현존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현존한 그 아버지가 어떻게 만유를 창조할 것이냐, 이것을 또 생각해 봐야죠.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이제 다음 주에는 영존하신 아버지, 영존하신 영원한 아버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현존하는 아버지가 어떻게 창조했고 현존하는 아버지가 어떻게 영원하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주 이제 세밀하게 나타내고 있죠. 그러나 이제 칼 바르트 이 섹션 텐의 일 번에서는 아버지가 어떻게 창조했느냐 이것을 논하진 않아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죠. 그러나 예수가 창조자가 아니다, 창조자가 아니다 이 말은 계속 반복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오백이 쪽, 박순견 교수님 번역한 오백이 쪽에 보면 어, 우리의 인간, 자연적인 기원자는 우리의 창조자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어, 예수를 자연적, 우리와 자연적인 동일한 인간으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은, 그러한 존재는 창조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성경에서 말한 유비라고 그래요. 칼 바르트의 유비는 믿음의 유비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가 창조자가 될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만 창조자다. 그래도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아버지로, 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아버지가 우리의 창조자를 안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의 역할을 거울, 거울로 어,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칼빈이 말하는 거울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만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칼빈도 거울을 말했죠. 그때 거울은 창조 세계를 거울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창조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시력이 없기 때문에 성경이라는 도움을 얻어서 창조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이제 칼빈이 말하는 거울과 무대 이론이거든요. 이제 근데 칼 바르트는 거울과 반사 이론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거울로, 예수 그리스도를 반사체로 해서 우리가 아버지를 알 수 있다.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그건 좀 긴밀하게 훈련해 봐야 되는데, 이제 칼 바르트는 그러한 것을 예수를 도구로 평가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주체지 도구가 아닙니다. 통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를 보니까 아, 그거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보자 개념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중보자는 하나님이시고 인간이셔요. 그래서 도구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길이고 영광을 받으실 주체가 중보자예요. 그런데 바르트에게는 그것이 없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창조자 아버지를 말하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이 만물을 창조했는지 이것을 <laughs> 이제 어, 삼 권에서는 설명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어, 그걸 설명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아들에 대해 아들이 창조자가 아니다. 예수가 창조자가 아니다. 이런 말만 계속 반복해서 마지막에 그렇게 종교를 내면서 마지막 문장이 삼위일체론의 근본 명제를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마감합니다. 근데 이 말이 상당히 저로서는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일단 예, 칼 바르트가 삼위일체론이라고 말한 것도 약간 기분이 나빠요. 론이라는 것은 우리가 훈련했듯이 론은, 학, 학문의 론은 언제든지 이해와 반박이 가능한 구조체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바르트는 삼위일체를 론으로 일단 격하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박해서 자기의 신이해로 확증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그걸 다 해체해놓고는 이제 근본 명제에 대해서 이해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태도가 상당히 교묘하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차라리 단, 단순하게 삼위일체론은 오류고 삼위일체, 삼위일체 성, 삼중일신이 합당하다 이렇게 말했다면 굉장히 정직하고 심플한 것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라는 이름을 삼위일체론에서 쫙 뺀 다음에 그걸 생각해 봐라 이렇게 제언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그것은 칼 바르트에 따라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죠. 창조자에서 성자 하나님을 빼고 일신적인 창조 개념을 확립할 것인지, 정통적인 기독교 개념에 의해서 성, 성부, 성자, 성령이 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다고 이해할 것인지, 그건 이제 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죠. 그래서 칼 바르트는 이 부분에서는 반드시 지금 창조, 성자 하나님은 창조자가 아니다. 나사렛 예수는 인간이다. 자연적인 인간이다. 이것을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도구적인 개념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 모든 복음을 선포하는 모든 사람은 그와 유사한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견해인지는 여러분들이 어, 확인을, 확립을 하셔야죠. 그래서 우리가 학문을 한다는 것은 어, 친구도 좋지만 적도 좋거든요. 그래서 서로 대립을 하면서 논리를 계속 펼쳐나가니까 상당히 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의 글은 어, 의외로 어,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한 일 년 넘게 계속 연구하고 어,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아직 일 다시 일 권 한 권을 어, 처리를 못한 상태지만 쭉 읽으면 한번 읽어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쭉 읽어보시면서 기독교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기독교가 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확립을 한다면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영생을 이루는 교회를 여러분의 손과 발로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어, 영생을 이루는 교회, 교회가 천국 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연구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들어야만이 천국문이 열리고요. 복음이 왜곡되거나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 천국문이 닫힙니다. 그것을 복음 선포자의 입에 하나님께서 두셨죠. 그래서 그 주님이 주신 복음을 사랑하고 전하는 것이 교회 사역자의 중요한 역할이죠. 그것은 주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퍼지도록 하는 것이지 주님을 도구 삼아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시지 그 가는 과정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목적지, 목적이지 과정이 아니에요. 그런데 칼 바르트는 예수를 과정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생각하시고 즐거운 어, 탐구, 사색이 되어서 풍성한 어, 학문의 교재가 어, 발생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